아, 오늘 날씨 좋다. 간만에 이렇게 주말에 따뜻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원래 안동댐 갈라 그러다가 날씨가 지금 따뜻해갖고 급 장소를 좀 변경했어요. 고경지. 오늘 내가 봤을 때는 한 마리 나올 것 같아.
안 된다.
어, 내일 아침 보시죠 뭐.
안 된다.
내일 아침 밥 내기? 어, 밥 내기 좋습니다. 모두가 아니라고 할 때 또 가서 또 잡아내면 또 진정한 그것도 선수 아이가 또. 저수지 전체가 다 얼었습니다. 완전히. 자, 고경지 한번 가봤습니다. 그런데 물이 다 얼었어요. 다 얼고 지금 딱 요 보이는 여기만 지금 안 얼었어요. 여기만. 그 나머지 위에 상류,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저 밑에 저 제방까지 쭉 다 얼었습니다. 오늘 지금 낚시 포인트는 만약에 다 얼었으면 딴 데로 가려고 했는데 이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 해서 이쪽 포인트 물색은 굉장히 맑습니다. 지금 너무 맑다. 아치. 튼튼하게 딱 쳐놓고 이렇게 하면은 됐어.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오늘은 새로 받침틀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방방 받침틀이라고, 지난번에 제가 안동댐에서 어, 받침틀이 바람에 너무 많이 돌아가다 보니까 받침틀을 이번에 하나 협찬받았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이 받침틀이 가볍고 또 그리고 굉장히 설치도 쉽고 짱짱하더라고요. 딱 끼워서 볼트로 고정을 시키면 됩니다. 결합 부위에 해서 딱 끼워주면 됩니다. 받침대 체결 방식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탁탁 끼우면 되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꽂이 방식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뒷꽂이도 이렇게 음, 자석이 돼 있어서 다 꽂아서 돌려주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생각의 틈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번 한번 출조를 했던 곳에 다시 왔습니다. 영천에 있는 고경지라고, 지난번 한번 여기서 낚시를 했었죠. 뭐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제방 쪽으로는 전부 다 얼었고요. 상류 쪽으로도 지금 다 얼었습니다. 다 얼었고 지금 요 자리만 지금 얼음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좀 완만한 자리라서 아무쪼록 깊은 수심을 노리기 위해서 지금은 조금 수중전으로 들어왔습니다. 음, 이제 시간이 지금 현재 네 시가 다 돼갑니다. 네, 빨리 대편성을 하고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물색은 굉장히 맑습니다. 그래서 조금 깊은 수심대를 공략하기 위해서 조금 들어왔고, 좀 긴데 위주로 해서 펴면서 그래도 밤에는 조금 올라타는 고기도 혹시나 있지 않을까 해서 짧은데 긴데 번갈아 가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 얼고 있는 저수지에 그것도 지금 수중전을 한다고 하니까 어 뭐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뭐 그것 또한 뭐 내가 앉고 싶은 자리에 앉아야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설령 오늘 꽝을 치더라도 저는 뭐 후회는 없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자리에서 낚시를 하는 거니까. 쳐놓고 쳐놓고 낚싯대 한번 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바로 대편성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는 글루텐을 조금 집어 그 효과도 있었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큼지막하게 알아서 그냥 조금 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블루길이 많이 안 덤벼주기를 빌어야 돼요. 지난번에 블루길이 너무 많이 덤볐는데. 네, 저녁을 먹고 지금 자리에 들어왔습니다. 대편성은 총 열두 대를 했고요. 삼십 대부터 오십이 대까지 편성을 했고, 수심은 생각보다 지금 수심이 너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음, 밖에서부터 지금 한 삼 미터 정도 수중전으로 들어왔는데, 수중전 들어온 이유는 아무래도 수심 때문이죠. 지금 여기가 좀 완만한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만 더 들어가서 수심의 이득을 조금 볼까 싶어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삼 미터를 들어와서 지금 오이대를 던졌는데도, 어, 수심이 좀 낮습니다. 제일 짧은데 제일 낮은 수심 같은 경우에 일 미터, 일 미터 십 정도 나오고, 제일 긴 수심이 한 일 미터 칠십, 팔십 정도 나옵니다. 아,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한 이 미터 초중반 정도 나오면은 그나마 좀 기대감이 좀 있는데, 낮보다는 바람이 조금은 죽었습니다. 완전히 잔잔하진 않고 바람이 한 조금씩은 있습니다. 뭐 낚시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는 바람이고, 할 수 있는 거는 다 제가 했습니다. 이제는 겨울철 낚시는 좀 부지런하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파라솔 하나만 치고 전투 낚시로 해서 수중전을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옷을 좀 두껍게 입었어요. 물 위에 지금 있다 보니까 옷을 좀 두껍게 입어서 조금 약간 둔하지만은 그래도 추운 거보다야 조금 둔하게 있더라도 따뜻하게 방한을 하면서 낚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따뜻하게 입고 왔습니다. 오늘 한번 어떤 붕어가 나와줄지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목표는 일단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크면은 좋고, 뭐 안 되면은 뭐 진짜 붕어 한 마리 얼굴 보는 걸로 목표로 삼겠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과연 붕어 얼굴을 카메라에 보여드릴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십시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전혀 지금 뭐 깔짝거리는 입질도 없습니다. 지금 블루길도 전혀 안 달라들고 있고 완전히 적막합니다. 적막. 물 위에 수중전하고 있는데 지금 야, 이 수중전이 오늘 내가 왜 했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도 지금 온도가 지금 영하로 지금 떨어졌습니다. 지금 영하 한 이 도 정도 되는데요. 그 비교적 다른 날보다는 좀 따뜻한 편이니까 계속 한번 입질을 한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시간 두 시입니다. 새벽 두 시. 아, 아직까지 뭐 입질 한 번도 못 받았고요. 뭐 블루길이 됐든 뭐가 됐든 아무것도 건드는 게 없네요. 어, 현재 기온이 지금 한 영하 한 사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체감 기온은 영하 한 육, 칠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 제가 지금 앉은 자리는 가죽은 얼었는데 이 안쪽으로는 아직 얼진 않아서 낚시는 가능한데 중요한 거는 고기 입질이 없습니다. <laughs> 고기 입질만 좀 있으면은 아 그래도 한 마리 정도만 딱 나와주면은 정말 좋은데, 일단 계속 집중해서 아침까지 한번 바짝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은 새벽 여섯 시입니다. 다섯 시쯤에 제가 잠깐 잠이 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물 상황이 저 뒤편에서부터 좀 물이 좀 얼어 있습니다. 지금 채비를 던지니까 끝까지 안 들어가요. 상황이 뭐 좋진 않습니다. 지금 낚시 여건 자체가 워낙 동절기다 보니까 얼음이라든가 추위, 기온, 물 수온, 뭐 물색이라든가 이런 모든 전반적으로 낚시하기 정말 힘든 시기입니다.
이렇게 전투 낚시를 하면서 진짜 졸면 안 되는데 한 번 오는 입질을 받아야 되는 상황인데, 아, 진짜 저도 모르게 잠들었어요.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어요. 하룻밤 사이에 가스통을 네 통이나 썼습니다. 좌대 자체가 밑에 구멍이 뚫려 있는 좌대다 보니까 이게 공기가 굉장히 빨리 차가워집니다. 붕어 입질 한번 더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온이 오르긴 오르는가 봅니다. 살얼음 같은데 살얼음 판들이 지금 바람에 떠밀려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어제 처음 제가 사용해봤던 방방 받침틀에 대한 총평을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음, 우선은 받침틀은 뭐 되게 뭐 요즘 좀 화려한 제품들도 많이 있고 하지만은 이 받침틀 같은 경우에는 화려하지 않은 간결함이 있습니다. 간결함이 없어 보이는 빈티지가 아닌 낚시를 하시는 분이 정말 딱 필요한 기능들에 대한 간결함, 그리고 거기에 대한 간결함 속에서 편리함, 편리함과 또 추가된 튼튼함, 이 세 가지 요소들을 갖춘 받침틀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촬영한 영상을 보시면은 받침틀이 바람에 다 돌아갔습니다. 지금도 바람이 한 오, 육 정도 됩니다. 오, 육 정도 되는데 지금도 보시면은 낚싯대 끝은 휘었지만은 받침틀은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새로 업그레이드된 이천이십오 년 방방 받침틀은 안에 기어 방식이 예전에는 플라스틱 사출이었다 그러면 지금은 황동 기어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업그레이드 되면서 좀 더 강화된, 바람이 불어도 절대 돌아가지 않게끔 톱니바퀴가 또 자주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막 밀려서 무뎌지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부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어, 돌아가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이런 돌리는 레버, 레버 같은 경우에 기존에 우리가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돌려서, 돌려서 조으는 방식이었어요. 돌려서 조으는 방식. 하지만 지금 이 받침틀 같은 경우는 돌려서 조으는 방식이 아니라 그냥 옆으로 좌우를 요 레버로 돌림으로써 쉽게 돌아갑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그러면은 이걸 돌려서 조으는 방식은 언젠가는 이게 조으는 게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레버가 자꾸 돌아갑니다. 더 돌아갑니다. 나중에는 여기서 구십 도 위치까지 딱 와서 조여야 되는데 나중에는 이게 돌아가서 백팔십 도까지 돌아가야지만 조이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요 회전 레버, 이 회전 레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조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간단히 다이얼을 돌려만 주시면 됩니다. 다이얼을 돌려만 주시면은 받침들이 자유자재로 쉽게 회전을 합니다. 그리고 상하 조절 같은 경우에도 레버를 그냥 들어 올리면은 그냥 쉽게 쉽게 레버가 올라옵니다. 보이시죠? 이 기능은 보트 하시는 분들도 많이 쓰시겠지만은 낮에 낚시 쉬실 때, 찌를 회수해 놓으실 때 낚싯대를 물에 담가 놓으면은 부유물이라든가 혹시 모를 입질에 낚싯대를 감아서 채비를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낚싯대를 이렇게 들죠. 이런 기능들도 거의 구십 도까지 다 들립니다. 실용적으로 이 정도만 들어도 충분히 저희들이 쉬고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요거보다 낮게 들어도 되죠. 이 정도로 지금 뭐 잘 되어 있고, 다른 제품 같은 경우 대포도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 하지만은 이 제품은 대포가 양옆으로 두 개가 딱 이렇게 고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제가 사용해 본 바로는 딱 요 각도의 대포가 낚싯대를 꽂았을 때 뒤로 넘어간다든가 앞으로 돌린다든가, 또 이걸 하나 꽂은 상태에서 채비를 하다 갑자기 입질이 들어왔을 때 챔질을 했을 때 다른 낚싯대에 방해가 되지 않는 딱 그런 각도가 요 지금 대포의 각도라고 봅니다. 야간에도 잘 보이도록 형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받침틀의 가장 큰 장점은 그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단은 굉장히 튼튼하면서 견고하다. 그리고 설치가 쉽다. 어제 제가 처음 설치를 해봤지만은 이 받침틀은 생각보다 조립하는 거, 이 설치라는 게 굉장히 간결했습니다. 시간상으로 따지면은 음, 삼분의 일 시간은 줄어든 것 같습니다. 가성비에 치중이 되어 있고, 편리함에 치중이 되어 있고, 그리고 튼튼함에 치중이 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족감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용하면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을 잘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자세한 사항을 보시려면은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 놓겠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들어가시면은 음, 받침틀에 대한 제원이라든지 뭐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아침 열 시입니다. 어, 밤새도록 입질 한번 보지는 못했고 낚시를 열심히 했습니다. 새벽 다섯 시쯤에 잠깐 제가 한 삼십 분 졸았는데 눈을 뜨니까 찌가 두 개가 이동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입질인가 싶었었는데, 그리고 그 뒤로 던지니까 이게 입질이 아니고 얼음판, 얼음들이 큰 판들이 깨져서 조각들이 밀려 내려오면서 찌를 끌고 내려간 것 같습니다. 그 뒤로 던지니까 채비가 안 내려가고 얼음이 얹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전체가 얼었나 싶어서 보니까 또 그것도 아니에요. 어, 조금 있으니까 바람이 조금 부니까 그 얼음판이 다시 이동하더라고요. 음, 그 정도로 지금, 어, 날씨가 추웠습니다. 바지장화를 입고 수중전을 설치를 했습니다. 쉽지 않은 낚시입니다. 이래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뭐 짐부터 시작해서 공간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들고, 그만큼 수중전은 여러 제약이 많습니다. 한겨울에 이렇게 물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자연에 감사해야 되고, 여기에 대한 결과물은 제가 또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얼마 남지 않은 이 겨울 항상 자연을 깨끗이 하시면서 또 우리가 우리 환경을 지켜가면서 낚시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룻밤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정말 아쉬움이 좀 큽니다. 생각보다 어, 예상은 한 마리 정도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 마리도 나오지 않아서 아쉬움은 또 다음에 기약하면서 이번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항상 방안에 신경 쓰시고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영상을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